안녕하십니까, 로또리치 기술연구소입니다. 925회차 로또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당첨 결과는 31, 34, 42, 43, 44, 보너스 13번이 나왔고요. 1등 당첨은 9명, 그리고 당첨 금액은 약 23억 원 정도 나왔습니다. 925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 당첨 결과 31, 34, 42, 43, 44에 해당하는 장기 미출수값 0, 5, 3, 4, 1, 4. 역시 최근에 나왔던 번호들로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로써 벌써 3주차 동안 연속으로 이제 최근 번호들만 많이 나왔는데요. 다음 주에는 제가 볼 때는 좀 뒷번호들이 많이 안 나왔던 번호들이죠. 10주, 10값 이상이죠. 10주 이상 안 나왔던 애들. 그런 번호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특이사항을 좀 보도록 할게요. 예, 특이사항 지난주에 이제 2주 연속 10주 이상 안 나왔던 번호들이 안 나오는 경우가 이제 2주 연속이어서 보통 그럴 때 그 다음 주에는 결과가 미출했던 경우가 5번밖에 없었어요. 28번 중에. 근데 이번에도 안 나오는 바람에 굉장히 낮은 확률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좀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아니, 그 10주 이상 번호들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 미출수가 5 이하 26개, 10 이상 11개였는데 이제 요럴 경우에 이제 평균적으로 3.4개, 1.6개 요렇게 나왔는데 지난 회차에는 5 이하 값에서 전부 다 나와버렸죠. 6개가. 예, 그리고 10 이상에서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나오지 않은 번호들 40, 45, 15, 20, 25, 10 요 번호들도 역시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니까 이제 3주 연속 이 이제 10주 이상 안 나왔던 번호들이 3주 연속 안 나온 경우인데 다음 주에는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장기 미출수가 5 이하가 24개 좀 줄었죠. 앞번호에서 많이 나와서. 그리고 10 이상이 13개로 2개 정도가 늘었습니다. 요럴 경우에 이제 평균적으로는 3.2개, 1.7개. 그래서 뭐 2개 가까이 가는 경우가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장기 미출수 10 이상에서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랜 기간 나오지 않은 번호들 40, 45, 15, 20, 25, 10 요 번호들도 좀 잘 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은 제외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짝 보실 텐데요. 지난 회차가 31, 34, 42, 43, 44. 그래서 홀수 3개, 짝수 3개가 나왔거든요. 요런 경우에는 이제 3대3이 나왔을 경우에 그 다음 회차에 안 나왔던 번호들은 15, 16번이 되겠습니다. 홀짝에서 제외수 15, 16 추천드리고요. 예, 고저값은 23 이상이죠. 23 이상의 높은 번호들이 4개고 그 이하가 22 이하가 이제 2개. 그래서 4대2 비율이고요. 4대2 비율일 때 그 다음 회차에 안 나왔던 번호들은 32번, 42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AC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AC 값은 7이 나왔는데요. 예, 7이 나왔을 때 안 나왔던 번호들 9번, 11번, 23번, 32번, 38번, 43번. 그래서 좀 많습니다. 그래서 전부 좀 종합을 해보면요. 홀짝 3대3에서 15, 16, 예, 고저값 4대2, 32, 42, AC값 7, 9, 11, 23, 32, 38, 43. 그리고 장기 미출수 7에서 9값, 예, 요거 확률이 굉장히 낮은데 요 번호들, 여기에 해당하는 번호들이 1, 21, 24, 32, 35, 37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1, 9, 11, 15, 16, 21, 23, 24, 32, 35, 37, 38, 42, 43. 예, 이렇게 해서 14개의 번호가 되겠습니다. 지난주 추천했던 번호들은 전부 제거가 됐는데 좀 그 기세를 이어서 925회차에서도 예, 완전 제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로또리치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